어떻게 하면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해독할 수 있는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제발요.
네, 매일 쌓이는 독성 물질을 깨끗하게 해독하려면 매일 꾸준하게 해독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때 도움이 되는 맞춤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C인데요.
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우리 몸의 각종 유해물질로 인해서 늙고 병든 몸을 젊고 건강하게 되돌리고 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그렇다면 비타민 C를 무엇으로 얼마나 또 어떻게 챙겨 먹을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바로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식품 중에 하나가 레몬즙이라고 합니다.
오, 레몬즙. 정말 식후에 레몬차 마시면 깔끔하고 상큼하고
네.
그렇죠.
좋잖아요.
야, 그리고 날씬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먹더라. 어?
연예인들도 진짜 날씬하신 분들이 보면 비법이 레몬수, 레몬즙인 경우가 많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모효리, 모신해 많이 먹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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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모효리 모시네. 나네.
모나희 씨는 <laughs> 진짜 요즘에 저는 레몬수에 빠졌어요.
모나희 씨도. 네.
그래서 오늘도 전 가져와가지고 실제로도 막 이렇게 타서 먹고.
너 2리터짜리 거기다 갖고 다니더라,
네. 네.
2리터짜리 갖고 다니면서 먹으라고 막 이렇게
얘.
네.
추천하더라고.
요즘엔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딱 상큼하고 말끔한 기분이 들고 붓기도 전처럼 붓지가 않는 거예요.
눈이 더 커졌어.
그쵸?
눈이 더 커져.
<laughs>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도 종종 듣습니다.
본인이 느끼니까.
맞아요.
네.
어쩐지 우리 나희 씨가 갈수록 볼 때마다 더 예뻐지고 조금 뭔가 얼굴이 맑아지는 이유가 있었네요.
윤기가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바로 해독 영양소인 비타민 C를 간편하고도 또 손쉬운 방법으로 풍부하게 섭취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레몬즙입니다.
네.
레몬즙을 물에 타서 마시는 레몬수는 이효리 씨, 이하늬 씨, 황신혜 씨, 하희라 씨 등 연예인들의 건강관리법으로도 유명한데요.
응?
그 이유가 바로 레몬이 비타민 C 폭탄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폭탄.
과거에 십자군 전쟁 당시에 오랜 원정으로 신선한 채소나 과일을 섭취하지 못한 병사들이 비타민 C 결핍으로 인해서 잇몸에서 막 피가 흐르고요.
네. 어머.
또 다리가 붓는 괴혈병에 시달렸는데 이때에도 비타민 C가 풍부한 레몬을 사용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식품별 비타민 C 함량을 비교해 보자면요. 100g당 사과는 1.4mg, 치커리는 2.1mg, 또 바나나에는 6.6mg이 들어있는 반면에 레몬에는요 52mg으로 사과보다 약 37배 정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우와, 웬일이에요?
와. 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1층하고 37층하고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네. 네. 와.
비타민이 그냥, 와, 그냥 폭탄이네.
네, 때려 넣었네요.
예.
네.
우리 배우들도 며칠씩 밤을 새고 촬영하면 또 무리하게 되면 이제
네.
네.
다음날 양치할 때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또 혓바늘이 돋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이럴 때 비타민 C가 풍부한 레몬즙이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해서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요오드 용액이 담긴 비커는 각종 독성 물질이 쌓여서 늙고 병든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이때 이제 비타민 C가 풍부한 레몬즙을 넣고 관찰을 해봤는데 그 결과를 보시면,
오! 야, 오! 야, 물이 다시 맑아졌어.
그러니까 깨끗해졌네요?
해독된 거네, 그러니까.
네.
이게 해독된 거네. 그렇죠?
오, 도움이 되네요, 많이.
오.
네, 맞습니다. 레몬즙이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역할을 해서 물이 맑고 깨끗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는 비타민 C가 풍부한 레몬즙이 이 산화된 물질을 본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환원, 이 환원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독성 물질로 인해서 늙고 병든 몸을 젊고 건강하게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허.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해가 확 되는데요.
네.
우리가 가공식품을 먹으면 이 복합 독성을 많이 먹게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실험을 보니까 레몬즙을 매일 챙겨 먹어서 그 독성 물질을 해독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네, 맞습니다. 레몬즙은 산성 체질로 변한 몸을 해독해주는 대표적인 해독 식품이기도 합니다.
네.
건강을 위해서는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이 또 핵심인데요. 여기서 항상성은 아무리 외부 환경이 변해도 인체 내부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우리 몸 안에는 항상성이 깨지면 건강에 큰 위협이 되는 3대 건강 지표가 있는데요.
네.
네.
바로 온도, 당도, 산도입니다.
온도, 당도, 온도, 당.
네.
온당산도. 예.
쉽게 말해서 온도는 체온을 말하고요.
네.
당도는 혈당, 그리고 산도는 pH라고 하는데요.
혈당.
바로 이 pH가 몸속의 수분이나 혈액과 같은 체액의 산성이냐 알카리성이냐 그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우리 몸 혈액의 pH는 7.35에서 7.45 사이가 정상인데요. 7.35 이하인 경우에는 산도가 높은 산혈증이라 하고요.
네.
또 7.45 이상인 경우에는 알카리 혈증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몸의 산도에 따라서 산성 체질과 알카리성 체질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건강 체질, 허약 체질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는데 산성 체질, 알카리성 체질은 좀 생소한데요.
네.
네.